아이에게 피아노를 잘 치는 방법보단 음악을 즐기는 법을 가르칩니다.
네, 재즈가 정말 좋아요. <laughs>
이미 정의 내려진 음악을 가르치기보다 창의력을 키우는 음악을 가르칩니다.
네, 우리 아이가 악보도 없이 재즈 연주를 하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.
예서 피아노 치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?
정말 뿌듯하고 가르친 보람이 있구나 싶었어요.
악보가 있는 곡만 연주할 수 있기보단 악보 없이도 리듬을 타며 연주할 수 있게 가르칩니다.
재즈플레이스쿨 교육을 적용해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재즈가 이제 아이들이 배우기 힘들 것이라 생각했는데 재즈플레이스 교육을 받고 나니 쉽고 참 유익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이들이 자신의 피아노 연주에 흥미를 가지고 애착을 가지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재즈 플레이스쿨을 적용해 보니 확실히 다른 학원과는 차별화되는 것이 느껴집니다.
음악을 즐겁게 연주하는 것, 그 소중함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겠습니다.